이건 외부로 배출되는 공기관이에요. 완성!
우와.
모노아이 티비.
안녕하세요, 모노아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욕실 환풍기를 교체해 볼 거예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데 스위치를 켜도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 우선 교체하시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어, 이거를 지금 바로 분해해 가지고 교체를 하면은 전기에 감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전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환풍기를 교체하려면 당연히 새로운 환풍기가 필요하겠죠. 저는 지금 이 규격하고 맞는 이런 제품을 샀어요. 이거는 동네 철물점 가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철물점에서 만 원 주고 구매를 했는데요. 사실 온라인에서 구매하면 규격만 정확히 알면 훨씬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제 두꺼비 집에서 전원을 완전히 차단해 볼 거예요. 아, 그 전에 전기 테이프를 뜯어놔야겠네요. 이거는 전선을 연결하고 난 다음에 피복이 벗겨진 전선끼리 이렇게 닿으면 합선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할 겁니다. 아파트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이렇게 현관문 쪽에, 저희 집은 여기에 있거든요. 신발장을 열면 이렇게 두꺼비 집이 있어요. 요즘도 이걸 두꺼비 집이라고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있습니다. 왼쪽에 메인 스위치가 하나 있고 오른쪽에 이렇게 세 개의 또 스위치가 있잖아요. 네, 각각 다른 역할을 해주는 그런 스위치들인데 오른쪽에 하나하나 테스트해도 되지만 저는 그냥 메인 스위치를 꺼서 전원을 차단하겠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정상적인 두꺼비 집이라면 집 전체의 전원이 차단이 돼요. 네, 이제 화장실로 가볼게요. 힘을 살짝 건드리면 이렇게 껍데기가 빠지고요. 네 개의 볼트를 이렇게 볼트 네 개를 다 분리했죠. 그 다음에 저희 거는 여기에 테이프가 감겨져 있네요. 네, 이렇게 하면 분리가 되죠. 이건 외부로 배출되는 공기관이에요. 이렇게 잡아 빼면 이렇게 선이 나오잖아요. 이거를 동시에 만지게 되면 저 전원을 차단을 안 시키게 되면 정말 감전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이걸 누르시면, 누르시고 누르고 잡아 빼면 이렇게 쏙 빠집니다. 흰색이 여기에 꽂히게 돼요. 이거 좌우로 바뀌게 되면 환풍기가 아니라 선풍기가 되니까 설치하실 때 조심해서 잘 설치하셔야 돼요. 네, 새거 하얀 선을 여기다가 누르시고 꼭 눌러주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물려줍니다. 그러면은 일단 됐죠. 그 다음에 이쪽 선도 검은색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꼬아준 다음에 바깥쪽 여기를 꼭 누른 다음에 여기다가 그냥 밀어 넣어줍니다. 그리고 놔주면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전기 테이프로 되게 이쁘게는 안 붙이셔도 돼요. 이 전기가 통하지 않게 하는 거니까 전선까지 이렇게 넉넉하게 쭉 감아주시고 손으로도 잘 잘립니다. 이렇게 잘라서 마무리를 잘 지어주세요. 그러면 전기가 통하지 않겠죠. 나머지 한쪽도 이게 사실 저희는 아파트라서 관리실에다가 이 환풍기를 사놓고 교체를 해달라 그러면 교체를 해주긴 하는데 분들이 이런 거는 단순한 거니까 좀 귀찮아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이 선 두 개를 다시 먼저 밀어 넣습니다. 그 다음에는 얘를 다 끼워줘야 되는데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뜯어주고 튼튼하게 이렇게 오므려 줍니다. 이게 힘을 받는 게 아니라 틈이 없게, 왜냐면 공기가 빠져나가야 되잖아요. 이걸 빼야 되는데 안 뺐구나. 음, 커버를 먼저 벗기고 안에다 넣어주고 잘 결합이 됐어요. 커버를 다시 씌워줍니다.
완성!
우와.
이제 두꺼비 집을 다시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올려주면 돼요. 불이 다시 들어왔어요. 환풍기 스위치를 한번 켜볼게요. 아, 이제 돌아가네요. 혹시라도 전원이 반대로 연결되어 있을 수 있으니까 손을 한번 대보세요. 네, 바람이 나오지 않으면 성공입니다. 모터 돌아가는 소리 들리시나요? 네, 이렇게 간단하지만 쉽지는 않은 환풍기 교체 작업을 보여드렸습니다. 어렵진 않죠? 방법은 어렵진 않지만 육체적으로는 천정에 계속해서 팔을 들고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여자분들이 하기에는 쉽진 않아요. 그래서 집에 있는 남자분들한테 부탁을 해서 교체를 하도록 하세요. 무엇보다 자, 교체 작업하기 전에 두꺼비집 전원 모두 꺼버리는 거 잊지 마시고요. 혼자서 하기 힘드니까 옆에서 꼭 도와주셔야 돼요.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오늘도 기쁨 넘치는 하루 되세요. 안녕.
모노아이티비.